안녕하세요, 가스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십삼 강의 오, 어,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문장 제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문장 제거는 첫 번째 문장을 잘 해석해서 거기에 대해 맞는 핵심어, 그리고 의견을 잘 찾아서 그 다음 문장이 그 핵심어와 의견에 대해서 이야기가 전개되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에 핵심어와 의견에 대해서 벗어난다면 네, 그 부분이 답이 됩니다. 네, 첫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자, stop 동사고요. make 동사니까 that이 오고, 자, thinking 동사니까 앞에 if가 왔죠. 자, stop이라는 것은 멈추다는 건데 to think가 왔기 때문에 뭡니까? 생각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이 stop to think가 곰곰이 생각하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네가 모든 작은 부분들을 부분들에 관해서 곰곰이 생각한다면 그 작은 부분들이라는 게 뭐냐면요. 어떤 하나를 하나의 물건을 구성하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 그것에 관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꽤 상당한 시간 동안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뭐다? 어떤 하나의 물건을 구성하는 그 모든 작은 부품, 부분에 관해서 생각을 한다면 뭐다? 상당한 시간 동안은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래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 핵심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작은 부분에 관해서 생각하면 상당한 시간 동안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are가 동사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influence 동사니까 that이 오고 impact 동사니까 and가 왔습니다. 자, 거의 무한대의 많은 물건들이 있다. 영향을 끼치거나 충격을 줄 수 있는 어떠한 더 큰 것. 아니면 바로 좀 아래, 그러니까 down, 바로 뭐 아래의 것, 그러니까 뭐죠? 그거 작은 것, 이게 이야기하겠죠. 원자라든지 더 적은 수소, 그렇죠? 이러한 것들까지 영향을 끼치는 아주 많은 물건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looks 동사고, 그 다음에 look 동사니까 but이 왔습니다. 그리고 자, makes 동사니까 that이 오고, start 동사니까 if가 오고, is가 동사니까 how가 왔습니다. 자, 예를 들면 가면 솔직히 이 앞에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었고, 자, 컴퓨터입니다. 자, 컴퓨터는 뭡니까? 금속과 유리의 큰 덩어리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만약에 가까이서 본다면, 가까이서 보는 게 뭐다? 어, 어떤, 그러니까 큰 물건에서 아주 작은 부분까지 너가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너의 방향을 아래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가까이 본다면 그 작은 부분은 뭐다? 컴퓨터로 구성되어 있는. 그럼 너는 뭡니까? 알게 될 거다. 보게 될 거다. 컴퓨터가 어떻게 정말 많은 더 작은 것과 작은 것인지를, 뭐죠? 결합되어 있는 어떤 것을 더 크게 만들려고.
자, 세 번째가 있습니다. isn't 동사고 is 동사니까 콜론이 왔죠. 자, 컴퓨터는 단지 컴퓨터가 아니라 컴퓨터는 뭡니까? 금속, 유리, 플라스틱, 스크류, 스프링, 와이어, copper, 잉크, 전기, 그리고 아주 많은 그러한 것이다. 아주 많은 더, 더 있는 것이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evolves 동사고, 그렇죠? become 동사니까 앞에 as가 왔죠. 자, 기술이 발전하는 것처럼 신뢰성과 복잡성과 에너지 이슈가 주된 고려로 되었다. 컴퓨터 디자인에서. 자, 뭐뭐에도 전통적인 어떤 측정 이외에도 예를 들면 비용이라든지 분야라든지 어떤 성능. 이, 이 부분이 답이 아니죠. 그렇죠? 저는 다섯 번째 become 동사고 is 동사니까 중간에 없으니까 앞에 how라는 예, 의문사인데 이게 의문사 절로서 is로 받았는 거 보니까 의문사절이 명사절이기 때문에 is로 받았습니다. 자, matters니까 what 관계대명사가 오고 자, take니까 자, 의문사와 의문사를 연결해 주는 거죠. 자, 그러한 작은 부분이 어떻게 결합했는지 큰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결합했는지는 중요한 것이다. 그러나 얼마나 종종 우리가 그 사실에 관해서 생각해야 되는지 시간은 걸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